자, 악력 최고입니다. 아! 아! 대다 여기까지만 올라가라. 좋았어. 아, 드라마홍. 아, 좀 절로 가 좀 제발. 와, 저기요, 살려주십시오. 병신. 치가 여기가 다 깼어? 안녕, 난 홍이라고 해. 뭔가 너무 선명한데? 좀 완다와 거상은 조금 흐릿해야 되는데 너무 너무 선명하니까 이것도 이상하구만. 와, 진짜 선명해졌네. 야, 이거 진짜 쩐다. 난 이거 처음 해보잖아. 그래픽이 진짜 쨍한데? 네, 카테고리 바꿨습니다. 과연 내가 잘 잡을 수 있을까? 리마스터가 아그로의 인공지능이 좋아졌는지 잘 모르겠어. 아, 구린 조작감은 그대로라고? 한번 해보면 알겠지. 아, 근데 진짜 그래픽은 좋아졌다.
완다와 거상 게임의 고인물 등장이요.
왜 내가 빨리 깰 거라고 생각하지? 여러분들은 제가 완다와 거상을 잘할 것 같습니까? 왜 내가 빨리 깬다고 생각할까, 사람들은?
홍형은 당연히 노도마뱀 하드겠죠. 대헷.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리메이크라기보다는 리마스터에 가깝다고 봅니다. 일단 그래픽과 사운드는 굉장히 우수해졌는데, 그리고 쨍하니 그 옛날에 그 플스2의 그런 그래픽이 아니야. 정말 쨍해졌어. 그런데 조작감과 AI가 만약에 그대로라면 존내 까야지. 아무래도 명작이다 보니까 그 당시에 그 AI는 어느 정도 용서가 됐어도 게임성이 워낙 좋아가지고. New game. Hard하고 노멀하고 이지가 뭔 차이냐? Hard하고 노멀하고 이지가 뭔 차이지? 일단 하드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픽 좋으니까 할만하구만. 완력 차이가 날 거라고? 뭐 하드로 하면은 새로운 약점이 생긴다고? 아, 그럼 너무 무서운데? 이거 내가 움직이는 거 아닌데? 이번에 제가 쉬면서 캡처 시스템과 지금 컴퓨터 사양을 대폭 업그레이드 하면서 기존과 똑같은 설정을 했는데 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뭐지, 이 장면이 있었나?
형 뭐 샀어요? 따라 사게 얘기 좀 해줘요.
알려주지 않을 것이다. 뭔가 카메라가 느낌이 달라. 야, 저거 얘 여자친구 옷도 바뀌었네? 원래 그냥 하얀색이었지? PC 부품 가격이 내리려면 비트코인이 완전 떡락해야 됩니다. 비트코인 10,000개 막 피자 하나 시켜 먹을 그때로. 아, 아니구나. 하얀색 맞네. 이거 보자기 썼던 거구나. 저거 성형 어디서 있어?
Was you Aurel ye forol. Ikuduibikuka. Yulpsolu iondu.
게임 소리 잘 들리냐?
Yulilo cock.
안돼 나 그저께 다이슨도 주문했단 말이에요.
I Yulakordoloia.
알려줘요.
다이슨을 왜 사? 다이슨을. 아, 청소기 중에 가장 쓰레기가 다이슨입니다.
Aulic Olazolam Cos.
비싸기만 존내 비싸고 다른 나라보다 30% 이상 비싼 데다가 LG 청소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
Ilzozerikua Zoko. Andoscrudu.
고장도 잘 나고 AS도 개판입니다.
Laomism wop. Was you dulas also.
그걸 왜 따라 사지? 나도 선물 받았으니까 그거 쓰는 건데.
View ours is view. Ikolaru kizado yulola. Islis Fozaiuku.
그래도 한글은 나 좋다.
Aumizukikyo. Yuwala quika.
여전히 미인이군. 부러운 놈. 자막의 가독성도 좋고 그래도 정말 명작이니까
코인 실명제 되기 전에 돈 뺐는데 그 이후로 폭락해서 완전 행복합니다.
다 죽여버린다 나. 나 오늘 빡쳤다 나. 나 빡쳐. 나 지금 칼 뽑아다. 나 단발머리다. 덤벼라.
역시 쪼는군. 역시 템빨이야. 야, 젤다 나오라 그래라, 젤다. 아, 젤다가 아니지, 참. 프레임은 아주 좋습니다. 이거 새로 녹음했네. 예. 링크 나오라 그래, 링크. 링크 다음에 젤다 상대해준다. 그럼 젤다의 전설이면 젤다는 도대체 누구야?
Dormi ifo alu yula. Oshtu hailwa wukiwaikwa.
빡쳤다. 오늘 내가 다 죽일 거다. 하시고 주어나 넉다운 되시는 거 아니신지요.
Ujis hiazu zudoko.
야, 임마 지금 중요한 장면이잖아.
Wajnordenkyo uti yula.
도르민을 내가 2008년도에 만났지.
Izukimku iduse orodo yu iweriko.
10년 만에 다시 만나는구나.
It's not alls amuswa.
아니, 처음 만난 지야.
Alu diklik ibudon listu izo.
그 뒤에도 뭐 리마스터 하고 좀 그랬었는데 이 새끼는 아주
족밥 새끼 오늘 다 죽일 거다. 너 운 좋은 줄 알아. 내가 지금 바빠서 잠시 어디 갔다 온다.
한 번 떠나간 혼, 한 번 떠나간 알도 다시 돌아오지 않았지. 인공지능이 좋아야 되는데.
Uronora. Oyu. Au pet.
이 언어 자체가 자기네 좆대로 말하는 거야. 말 그대로 이제 없는 언어지. 지들도 뭐라는지 몰라. 막 지어낸 거라.
You too. You bet Sanada.
야, 그래도 뭔가 진짜 감회가 새롭긴 새롭다.
말 좀 빠르게 해라 좀. 아, 도대체 스피커가 어디 있길래 이렇게 울리는 거야?
Olam. Ola. You do new.
조타를 뭐 네 음절을 갖다가 우홍홍홍 Good! 이거 하나면 되지. 아, 조작감이 제일 중요하다. 과연 조작감은 그래픽이 아무리 좋아져도 조작감이 쓰레기면 짜증나거든. 특히 처음 하는 사람은. 좋아, 내 여자를 위해서. 물론 가상의 여자지. 혹시 알아? 요즘에는 그렇잖아. 이 조작감 좋습니다. 아, 조작감 아주 좋고요. <laughs> 아, 조작감 아주 좋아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조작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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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요. 예, 일단은 이건 일단 좋고, 이거 숙이는 이거 일어나는 거, 그럼 이거 앉는 거, 악으로 달리는 거는 이응인가? 미음인가? 악으로 달리는 건 뭐야? 악으로, 악으로, 악으로. 좋아. 악으로, 악으로, 악으로 가자. 악으로, 악으로 가자. 가자. 좀 빨리. 아니, 이거 어리버리한 건 또 똑같잖아. 아, 왜 서고 그래? 자, 첫 번째 거상을 먼저 잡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어리버리 되고 있고요. 첫 번째 거상 어딘지 모릅니다. 저기군. 일단 대충 대충 간다. 좀 정신 좀 차려라. 아, 자꾸 서고 그래. 악으로. 정신 차리자. 악으로. 간만에 만났는데 빨리 가자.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이거 조작감이 쓰레기구만. 악으로. 야, view는 진짜 좋아졌다. 그리고 풀 날리는 거 봐. 와.
됐어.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모션 완전 똑같잖아. 모션이 좋아졌다고는 잘 모르겠어. 말 탈 때 모션은 좋더라. 저 빨리 가야 되거든 말입니다. R2를 누르고 있으면, 아, 이거구나. 이게 바뀌었네. 아, 좀 헷갈린다 이거. 와, 좋아진 거 봐라. 악력 쓰레기네. 아, 이거 헷갈린다. R2 이거 클래식을 어떻게 바꾸냐 이거. <laughs> 헷갈린다 너무. 이게 구르는 거. 헷갈려. 이거 헷갈리는 것 때문에 짜증나겠구만. 잠깐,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제길. 길을 일단이 옵션에서 조작 변경 있다고? 저 잠깐, 잠깐 기다려. 이거 급하다. 조작. 모던. 모던 2. 클래식. 공격. 매달리기. 클래식이다. 좋아. 자, 클래식. 이거고. 저 구르기는 뭐야? 구르기 뭐냐고? 구르기 뭐지? 자, 이제 클래식으로 해서 구르기 빼고는 지금 다 적응했습니다. 구르기 빼고는 아주 잘 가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구르기를. 아, 이거군! 좋아. 아, 존나 복잡하잖아, 이게 더. 예, 이제 됐습니다, 이제. 이 클래식 때도 똑같은 방법이었는데 이걸 내가 지금 몰랐던 거야. 자, 두 개를 눌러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서 튜토리얼이 하나 더 알려줘야 되는데 뒤로 가기 모르고 뒤로 뛰기. 뭐? 아니, 방향을 봐봐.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방향을 L을 사용하는데 이 새끼가 방향을 지 멋대로 지금 보고 있잖아 지금. 아니, 지금에야 이 바보 같은 게. 아, 이 조작감이 정말 쓰레기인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laughs> 하면 할수록 뭔가 지금 안 좋아요.
지금 뒤로 봐도 뒤로 봐주지가 않아 저거. 그래. 마 왔나? 마 왔나? 가자. 가자.
지금 깔 거예요. 까는 거죠. 맞죠? 비트 깔아드릴까요?
가자. 덤벼라. 눈알에 먹물을 쪽. 병신. 리치가 여기다 다 깼어?
또 왔다. 또 웃기다에.
편집이 무슨 편집이야. 그냥 재밌는 장면인데. 좋아. 도저히 안 되겠구만.
홍영 뭐야. 16일 복귀라며. 어제 올라온 거 동영상 좋아요 눌렀는데 크수가 또 속았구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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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또 속았어. 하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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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거리 조정이 중요하단 말입니다, 이 게임은. 자, 빨리 모션을 취해다오. 빨리, 빨리. 그렇지. 왔어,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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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좋습니다. 뭐가 좋단 말입니까? 지금 제가 지금 딴 거 상하고 지금 헷갈려가지고 악력이 얼마 없습니다. 자, 홍방장 집중합니다. 자, 집중합니다. 아! 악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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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력. 기다리고. 좋았어, 기다리고. 자, 한 방에 올라갑니다, 홍방장. 아! 옆으로 가야 돼, 홍방장. 좋습니다. 이 악력 때문에 떨어지겠는데. 하지만 일단 올라가서 쉬어야 돼. 올라가서 쉬어야 돼. 야, 이 개새끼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대다 여기까지만 올라가라! 좋았어. 아, 드라마홍. 자, 가만히 계십니다. 아, 뒤졌어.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야, 잠깐 쉬고, 잠깐 쉬고. 야, 날라갈 뻔. 좋아. 잠깐 기다린다. 가자! 와, 하드는 다르긴 다르네. 피가 까이는 게 심각한 수준인걸? 이걸. 와. 와. 빡세네, 빡세네. 하드 빡세네. 오! 잠깐 기다립니다. 잠깐 기다립니다. 잠깐 기다립니다. 와. 예, 하드라서 악력이 너무 부족해서 안 됩니다, 이거. 와우. 야, 첫 번째에서부터 이렇게 빡세면. 하지만 뒤질랜드다. 아, 악력 없어요. 와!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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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야, 악력 너무 부족한데? 좋았어. 다시 올라간다 치고. 가자! 아, 조금만, 조금만. 야! 아. 자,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잠깐. 아, 안 돼!
하드모드의 거상들은 다른 모드 거상보다 몸부림 치는 게 더 심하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 와, 그렇군. 예, 쉽지 않습니다, 이거. 뭐지?
아, 뭐 아무것도 아니었어. 이런 젠장 아무것도 아니었다. 이거 미쳤다 이거. 미쳤다. 에이씨. 노멀 한다 그럴걸 그냥. 몸부림이 진짜 장난이 아니구만. 에이. 도마부 무조건 잡아야겠어. 자, 아직 8 남았습니다. 아차! 좋아. 딱 멋진 컨트롤이었다. 받아라! 차야! 아, 짜야! 아, 안 돼! 아, 짜! 아. 나 올라가, 올라가. 아. 아우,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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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진짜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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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봐줘. 나 지금 쪼렙이다. 잠깐 앉아. 한 방에 올라간다. 잠잠해졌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풀 차지! 아직 안 끝났어, 이 새끼야. 아직 안 끝났어. 와, 에. 와, 존나 세다. 야, 와, 나야. 족밥 녀석. 아, 벌을 내리고 그러냐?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하드모드 거상들의 약점들이 새로운 약점도 생겨난다고 하옵니다.
그럴 때 님들의 훈수가 필요한 것입니다.
주어나.
님들. 악력은 일단, 와, 근데 그래픽은 정말 감탄이 나오는 수준이군. 이게 지금 처음 하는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예전에 했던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감정은 좀 다릅니다. 남다르지. 거의 노멀 하더라고. 하지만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이면 노멀을 한다는 것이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에헴. 좀 빡세게 깨야지 말이야. 랭쇼 랭 렉 아 1개월 구독 고맙다. 그 발언은 또 무슨 그 발언이야. 허세 핀 거지. 난 이지로 하는 게임도 있었어. 에임이라는 게임인데 생각도 하기 싫어. 아, 이러면 무조건 도마뱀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제가 도마뱀을 잘 안 먹거든? 아, 잠깐. 야, 철벽 방어네. 철벽 방어야. 악으로 가자. 악으로 깡으로. 악으로 깡으로.